김정은 위원장의 이 군사행동 보류 결정, 우리 정부의 역할이 좀 있었나요?
단호한 태도도 취했지만 또 이 문제를 악화시키지 않으려는 또 성의도 보였습니다. 특사로도 보내겠다. 대화로 풀자. 북이 잔뜩 화풀이를 하고 있는 때 대화가 되겠습니까?
비선으로.
뭐 공식적으로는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항상 뭐
네. 일각에서는 이 일련의 그 행동들이 다 시나리오, 짜여진 시나리오였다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느 정도까지 계획은 되어 있었겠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대외적으로 비난의 화살을 그 방향을 돌릴 필요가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한국 정부 탓을 하자. 그런데 어디까지 갈 것인가? 그런데 북한도 알고 있었던 거죠. 무력 충돌이 발생하면 그들이 입는 피해가 더 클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적정한 선에서 멈춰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역할 분담을 했다고 봅니다. 비난하는 역할은 김여정의 위상을 높여주는 차원에서 김여정이 나서서 하고 결국에 브레이크를 거는 건 김정은 위원장이 나서서 한다.
네.
그 정도의 큰 그림은 그리고 접근을 했다. 그것은요, 어떻게 보면 김여정의 말에도 잘 나타나요. 뭐냐면은 김정은 위원장의 위임을 받아서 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결정적인 순간에 김정은을 등장시키는 북한의 행보에서 어느 정도 계획된 모습은 보인다고 봅니다.
이런 분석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도 많은 부분 동의를 합니다. 정교한 시나리오는 아니겠지만 저는 막판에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등장할 거로 봤습니다. 그동안에 아까 대행으로 하고 또 감췄지 않습니까, 자신을. 김여정 제1부부장이 이 대남 비방 대외 스피커로 나온 것은 올해 처음입니다. 김정은 집권이 지금 8년 차인데 김여정이 직접 담화라는 형식으로 대중 앞에 나선 건 이번에 3월 달에 처음이었습니다.
네.
3월 초에 우리가 북의 그 군사 훈련에 강력하게 항의하고 중단하라는 발표를 하자 그게 대꾸하는 형식으로 남쪽도 하면서 뭐 하면서 좀 거친 언사로 냈죠.
네, 미사일 쐈을 때. 네. 그때 비난 성명을 냈었죠. 네.
근데 재밌었던 게 그 다음 날인가 바로 얼마 안 있어서 김정은 친서가 남쪽으로 왔어요. 코로나 위로한다고.
네.
그런 뭐 성동격서 뭐 또 이 역할 분담적인 그런 조짐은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은 사실 좀 과도했습니다. 전단이 북을 자극하고 또 실질적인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 건 맞지만 북이 이렇게까지 뭐 적대 관계를 선포를 하고 또 보복을 군사보복까지 암시하는 이런 태도로 나온 것은 굉장히 우리는 당혹스러웠죠. 그렇지만 6월 4일인가요? 이번 전단을 매개로 한 김여정 담화에 보면 항상 조건문들이 있었습니다. 이대로 방치한다면, 이대로 둔다면, 이런 봐서 우리 남쪽에 분명히 요구하는 것이 있었고, 그건 바로 일단은 전단 차단 금지였습니다.
네.
예. 우리 정부가 아까는 뭐 <laughs> 길들이기라고 그러지만 우리는 그건 백해무익한 겁니다. 그건 응해야 되고 또 실제로 판문점선에서 합의했습니다. 확성기 전단 서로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 부분을 우리는 방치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 체제가, 우리는 자유주의 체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원천 차단은 못했죠. 그러나 앞으로 그거 안 해야 됩니다. 우리 접경지 안전도 그렇고요. 북의 도발과 반발의 빌미를 줘서는 우리가 손해입니다. 우리는 평화관리, 안전관리를 할 절대적인 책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만약에 짜여진 시나리오라면요. 다시 한번 이제 돌이켜 보면 뭐 통신선을 차단하고 뭐 말로서 이렇게 막 강하게 비난을 하고 그리고 군대를 조금 이동하고 이런 것들은 사실 뭐 나중에 이렇게 되돌릴 수 있는데, 근데 그 중간에 개성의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시켰잖아요. 이거는 왜 했을까? 그런 궁금증도 들거든요.
북한 입장에선 강한 모습을 보이려고 했겠죠. 그리고 그것을 폭발시킨다는 그 시각적 효과, 그런 거는 북한이 전통적으로 잘하는 선전선동의 일부라고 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문재인 정부를 제대로 압박하겠다, 그런 계산이 깔려 있다고 봅니다. 뭐 그 배경에는 북한이 아까 책임을 외부로 돌리려는 그런 내부적인 목적도 있지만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쌓여있는 불만도 나름대로 있는 것 같아요. 근본적으로는 따지고 들어보면은 이제 하노이 정상회담에서의 결렬, 그것이 북한은 영변을 가지고 제재 완화를 받아낼 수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전후로 시계를 또 돌려보면 9.19 공동성명, 남북정상합의, 평양정상회담 합의문에 영변을 담았거든요.
네.
그거는 우리 정부의 설득이라는 것이 정설인데, 그렇는데 하노이에서 그것을 갖다가 실패하니까 그 책임까지 이제 문재인 정부에게 덮어 씌우고 공세적인 압박을 전개하는 거죠. 그 과정에서 일반적인 말뿐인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렇다고 해서 북한이 무력 충돌을 야기하면 잘못하면 피해는 자기들이 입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극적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발시켰다. 그렇게 평가합니다.
그렇군요. 자, 이번에 이제 김정은 위원장의 이 군사행동 보류 결정, 혹시 이제 여당이시니까 그 결정에 우리 정부의 역할이 좀 있었나요? 혹시 아시는 거 있으세요?
우리 정부가 단호한 태도도 취했지만 또 이 문제를 악화시키지 않으려는 또 성의도 보였습니다. 특사로도 보내겠다. 이 대화로 풀자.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않냐.
근데 뭐 그 부분은 근데 이미 뭐 공식적으로 대놓고 거부를 했고요.
예. 예. 네, 그게 타이밍이 안 맞았죠. 북이 잔뜩 화풀이를 하고 있는 때 이제 대화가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 이런 성의 있는 조치가 북에게도 한 발 후퇴의 명분을 준 거죠.
아니, 제가 이제 여쭤보는 건 혹시라도 이런 비선으로 이렇게 어떻게 좀 뭐 이렇게 통한 게 있는지 혹시 아시는 게 있는지 그게 궁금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예. 그건 제가 말한 <laughs> 뭐 공식적으로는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항상 뭐 대화의 채널은 열려 있죠.
네.
저는 대화의 채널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 북도 끊었다가 열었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럼 지금도 이렇게 물밑으로는 뭐 어느 정도는 이렇게 조금 왔다 갔다 하고 있나요?
항상 그랬습니다. 그건 국정원장님한테 물어봐야 돼요.
아, 그래야 되나요? <laughs>
<laughs>